안녕하세요. 반짝이는 하루의 다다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코스트코에서 한여름에 먹으면 정말 맛있었다 생각했던 그런 제품들을 장바구니에 담아봤어요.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제가 요즘에 정말 홀릭이 돼서 매일마다 먹고 있어요. 이거는 커클랜드의 과카몰리인데요. 이거 한번 드셔보셨어요? 이 과카몰리라는 게 아보카도 으깬 것에다가요, 양파랑 토마토랑 소금이랑 레몬즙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버무린 스프레드거든요. 그래서 코스트코 가보니까 이렇게 소분이 돼서 커클랜드 상품으로 나와 있더라고요. 냉동식품으로 총 열여섯 개의 소포장으로 들어있고요. 유통기한은 구입한 날 기준으로 일 년 반 정도 나와요. 원재료도 살펴보면 정말 퓨어하죠. 이 과카몰리 같은 경우는 질감은 되게 부드러운 편이고요. 아보카도의 맛에 새콤한 맛이랑 살짝의 고수향이 느껴지는 그런 맛이에요. 지금 여기 해동 방법은 냉장에서 네 시간 정도라고 적혀져 있는데요. 요즘 같은 무더운 날은 정말 상온에서 한 두세 시간만 놔둬도 정말 먹기 딱 좋게 해동되더라고요. 이런 기다리는 시간이 정말 나에겐 너무 길다 생각이 드시면 그냥 전날에 내가 먹을 만큼만 냉동해서 냉장실로만 옮겨놔도 다음날 딱 먹기 좋게 해동되어 있더라고요. 이게 아보카도와 맛이 딱 똑같진 않지만 이 아보카도의 함량이 꽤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걸 먹다 보면 또 어느 정도 충족이 되더라고요. 토스트된 식빵에 루꼴라 올리고 토마토를 섞은 과카몰리 올리고 삶은 달걀 올려서 이 오픈 샌드위치를 만들어 먹어도 정말 맛있고요. 저는 집에 토마토랑 양파가 있어서 이걸 추가해서 나초에 얹어서 먹었는데요. 이렇게 먹어도 맛있고 그냥 찍어 먹어도 전 정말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이 과카몰리를 활용한 제일 맛있다고 생각하는 메뉴는 저는 하와이안 포케를 만들어 먹었을 때가 정말 제일 맛있었는데요. 이게 비빔밥처럼 이 밥에다가 여러 가지 토핑을 얹고 소스를 넣고서 이렇게 비벼 먹는 그런 메뉴인데요. 여기에 이 과카몰리 추가해서 먹으니까 정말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너무 더워서 입맛이 좀 없어졌다거나 아니면 항상 먹던 집밥 좀 물리기 시작한다 그럴 때는 한번 이렇게 과카몰리를 얹어서 멕시코 스타일의 한 끼로 한번 입맛도 기분도 전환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번에 코스트코에서 이 돼지 목살을 구입했거든요. 지방이랑 살코기의 비율이 적당해서 맛도 좋고 별다른 조리 없이 그냥 구워 먹어도 좋고 또 여러 요리에 활용하기 좋은 식재료여서 전 자주 찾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목살에는 필수 아미노산이랑 단백질이 골고루 들어가 있어서 이 성장기 아이들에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아이들을 또 키우고 있는 엄마다 보니까 또 그 이유에서라도 또 자주 찾게 되지 싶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주말에 가족들이랑 이 목살을 양껏 배부르게 구워서 먹고, 남은 고기들은 보통 제육볶음 만들어 먹고 아이들 돼지불백, 김치찌개에 목살 듬뿍 넣어서 끓여 먹어도 진짜 맛있잖아요. 카레를 만들 때도 고기 듬뿍 넣어서 만들어주면 아이들도 정말 잘 먹고, 고기에다가 야채랑 굴소스랑 밥이랑 이렇게 볶아서 먹어도 그것도 진짜 맛있죠. 저희 남편 같은 경우는 왜 기사식당 스타일의 왜 그 술안주 같은 그런 제육볶음 있잖아요. 약간 고깃결도 살아있으면서 손맛이 들어간 좀 그런 스타일의 제육볶음을 좋아해서 좀 종종 해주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 제육볶음 레시피는 또 뚝딱이형 레시피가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자세한 레시피는 제가 고정 댓글에 뚝딱이형 영상 주소 남겨둘게요. 참고해보세요. 여름엔 잊지 않고 정말 꼭 한 번은 먹고 가는 메뉴가 이 콩국수죠. 이건 정식품에서 나온 국산콩 진한 콩국인데요. 저는 이런 콩국은 왜 재래시장에 두부집 있잖아요. 그 콩국을 원래 먹었었는데 이번에 코스트코 쇼핑하면서 이 콩국물이 보이길래 한번 같이 담게 됐어요. 이 정식품 콩국은 구백오십 밀리리터 네 팩이 들어있고요. 유통기한은 구입날 기준으로 한 육 개월 정도 나오네요. 이거 맛을 봐보니까 약간 은은하고 고소한 두유 맛이 나더라고요. 저희 아이들 같은 경우는 평소에 시장에서 콩국물을 사오면 그건 안 먹거든요. 근데 이거는 또 맛있더라고요. 이 맛이 좀 마일드한 맛이거든요. 그래서 백 퍼센트 콩이랑 물로 만든 제품을 드시기 좀 어려우신 분들이나 또 콩국수 입문자분들은 부담을 덜면서 좀 맛있게 드실 수 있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요즘 아침에 식사 대용으로 이 콩물을 마시거든요. 이 콩물이 약간 좀 고소하면서 속도 편해요. 제가 이렇게 마시잖아요. 그러면은 아이들이 쪼록 따라서 또 옆에서 또 따라 마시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고소하고 시원한 콩국수도 여름엔 꼭 먹고 가야 하잖아요. 그리고 여름에 꼭 챙겨 먹고 있는 메뉴가 이 시원한 냉모밀이죠. 쨍하고 더운 여름날에는 진짜 이것만큼 저희 가족한테 힘을 주는 메뉴가 없지 싶어요. 그리고 이 가쓰오 메밀 생면은 정말 바깥에서 사 먹는 메밀소바랑 맛이 정말 비슷해서 덥고 지치는 날에 진짜 집에서 시원하게 이렇게 후루룩 말아서 먹으면 와, 정말 너무 좋더라고요. 총 육 인분이 들어있고요. 면, 건더기, 소스, 와사비 이렇게 일 인분씩 소포장이 되어 있어요.
유통기한은 면이 생면이기도 하고 또 냉장 상품이어서인지 구매한 날 기준 한 달로 다소 좀 짧다는 점 꼭 유념하시고요. 일반 메밀면보다 좀 더 쫄깃한 편에 쭈유소스는 제 입에는 약간 짭짤했어요. 그래서 물을 조금 더 넣고 무랑 파를 같이 추가해서 먹으니까 와, 훨씬 식감이랑 입안의 향도 풍성해지면서 식당이 전혀 부럽지 않더라고요. 집에 고기만두가 있어서 군만두 같이 튀겨서 먹었더니 와, 정말 너무 맛있더라고요. 이 가쓰오 메밀 생면을 더운 날 시원하게 맛있게 드셨어도 이게 인스턴트 식품이기 때문에 너무 자주 드시지 마시고 가끔씩 너무 더울 때 별식으로 시원하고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어요. 와, 이거 요즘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은 거예요? 이건 갓튀김 어포인데요. 아, 제가 워낙 또 간식쟁이라 또 이런 간식들이 눈에 보이면 또 안 살 수가 없거든요. 근데 이거 정말 맛있긴 하더라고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꾸이꾸이 같은 그런 바삭바삭한 어포인데요. 보통 이런 어포 같은 경우는 좀 기름도 좀 흥건하고 또 쩐내가 나는 것들도 좀 종종 있던데, 와, 진짜 이거는 정말 쩐내도 없고요. 갓 튀긴 것처럼 바삭바삭하니 너무 맛있더라고요. 중량은 사백 그램에 연육 부분은 팔십삼 점 오 퍼센트로 어육 함량도 꽤 많이 들어있어요. 이게 얼만큼 바삭바삭하냐면 음. 왜 진짜 과자처럼 정말 파사사삭 소리가 날 만큼 그렇게 바삭해요. 그리고 간 같은 경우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 어포보다는 약간 좀 담백한 편이고, 그리고 약간 달달한 맛도 있으면서 좀 느끼하지 않고 좀 깔끔한 맛이 나서 이거 정말 너무 맛있는데요? 그래서 이거 하나 까서 정말 시원한 음료랑 같이 간식으로 먹어도 정말 너무 맛있고, 떡볶이 있죠? 이 떡볶이랑도 생각보다 궁합이 너무 괜찮더라고요. 떡볶이의 쫀득한 식감이랑 또 어포의 그 바삭한 식감이 어우러지면서 이 조화가 의외로 좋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핫도그랑도 같이 먹어봤는데요. 이 조합도 꽤 괜찮아요. 캠핑같이 야외 놀러 갈 때에도 이거 챙겨가면은 또 맛있게 또 같이 나눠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올해 여름엔 좀 꽤 많이 사다 먹게 되지 싶어요. 이거 정말 맛있고 괜찮더라고요. 이거는 엘제이드 수박 주스인데요. 이게 수박 백 퍼센트로 좀 여실히 수박으로 채워져 있고요. 왜 일반 가공 음료에서 좀 느껴지는 그런 인위적인 맛이 안 나고 또 단맛도 좀 부담스럽지 않은 단맛이어서 저는 그게 좋더라고요. 한 박스에 총 여덟 병이 들어있고 냉동 보관이고요. 유통기한은 이 년 정도 여유가 있어요. 이걸 마실 때는 상온에 한 이십 분 정도 뒀다가 적당히 녹았을 때 이렇게 흔들어서 이제 샤베트를 만들어서 먹으면 정말 시원하고 맛있더라고요. 이게 식후 디저트로도 정말 좋고요.
요즘에 아이들이 더워서인지 좀 많이 음료수를 찾더라고요. 그런데 이 수박 주스는 별다른 첨가물이 들어가 있지 않아서 아이들 줄 때에도 좀 마음이 편해서 저는 그 부분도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야외 나갈 때에도 보통 편의점에서 페트로 된 음료들을 많이 사잖아요. 그래서 그것도 좋지만 가격을 생각했을 때도 이거랑 비슷하거나 아니면 이거보다 조금 더 비쌀 거예요. 그래서 이거 냉동실에서 꺼내서 잘 챙겨 나가면 부담 없이 시원하게 수분이랑 당 보충할 수 있어서 저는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닥터 브로너스의 balancing skin softener 세트인데요. 이번에 제가 지원을 받았지만 이 제품이 좋다는 거는 이미 많은 리뷰로 검증이 된 상태고 또 이 제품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꽤 많으시죠. 저도 평소에 이 닥터 브로너스 제품이 좀 순하기도 순하고 유기농 제품이어서 저희 아이들 애기였을 때부터 정말 꾸준하게 사용하고 있었거든요. 이 닥터 브로너스라는 브랜드는 백육십오 년 전통을 가지고 있는 비누장인 가문의 후계자가 설립한 브랜드인데요. 설립한 이래로 오 대째 전통을 이어가고 있다고 해요. 닥터 브로너스를 좀 선호하고 더 좋아하게 된 계기가 물론 제품력 자체도 좋기도 좋지만 닥터 브로너스의 철학이 좋아서 꾸준하게 사용하고 있는데요. 사람과 동물, 지구 환경의 공존을 기업 철학으로 삼고 있고 사회와 환경의 책임을 다하는 제품을 만들고 수익의 일부를 사회정의, 동물복지, 환경보호를 위한 단체에 계속적으로 꾸준하게 기부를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니까 개인적으로 이 브랜드가 더 호감이 가더라고요. 이건 저희 가족이 꾸준하게 예전부터 사용하고 있는 라벤더랑 rose balancing skin softener인데요. 제 피부가 좀 건조하기도 하고 그리고 민감성이에요. 그래서 뾰루지가 좀 잘 올라오는 스타일인데 이 스킨이 유기농 성분 구십구 점 육 퍼센트가 함유된 오가닉 제품이어서 써보니까 자극 없이 순해서 트러블이 올라오지 않아서 저는 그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유기농 호호바, hemp, 아보카도, 꿀, 글리세린이 고농축으로 함유되어 있어서 사십팔 시간 동안 피부 보습이 지속되고 피부 장벽 케어에 영양까지 담겨 있다고 해요. 단품보다 세트가 좋은 게 구성이 스킨, 펌프, 미스트 용기로 되어 있는데요. 이 펌프랑 미스트 용기를 사용하는 게 확실히 사용할 때 훨씬 더 편리하더라고요. 저는 닥터용으로 사용할 때 이 펌프를 용기에 꽂아서 사용하는데요. 아무래도 뚜껑보다는 이 펌프로 펌핑해서 쓸 때 토너를 옆으로 흘릴 일 없이 안정감 있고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편하고요. 이 미스트 용기는 덜어서 휴대용 미스트로 가지고 다니기에도 편하고 입자가 되게 고와서 뿌리면 작은 입자가 세밀하게 피부 곳곳에 뿌려져서 저는 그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말 그대로 이걸 미스트로 사용해도 되지만 스킨을 사용할 때도 손에 덜지 않고 이렇게 스프레이 형식으로 뿌리면 되니까 위생적으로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제형은 완전한 물제형은 아니고 약간의 점성을 포함한 물제형이고요. 향 자체도 은은한 편이라 인위적이거나 부담스럽지 않더라고요.
사계절 다 사용해도 좋지만 요즘같이 쉽게 피부가 기름지고 끈적이게 되는 날씨에 이 스킨으로 종종 닦아내면 피부가 말끔하게 정돈되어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꿀팁 하나 알려드리면 요즘 너무 덥잖아요. 냉장고에 보관해서 사용하면 피부에 닿을 때 정말 시원하고 기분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이 닥터 브로너스 스킨의 마스크팩으로도 활용하는데요. 이게 에센스의 특징도 있어서 얇은 화장솜에 적셔서 이렇게 얼굴에 올려두면 수분 보충이 되면서 피부가 촉촉해지더라고요. 끈적임 없고 유기농 토너에 안심하고 사용할 저자극 토너를 찾으신다면, 그리고 피부가 겉돌거나 끈적이 없는 산뜻한 토너를 찾으신다면 이 닥터 브로너스가 알맞을 것 같고요. 중건성 피부는 라벤더, 건성 피부는 로즈향으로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코스트코에서 구입할 때가 가장 착한 가격으로 담을 수 있는 데다가 칠월 십칠일부터 이십삼일까지 할인 행사가 진행된다고 하니까요. 토너가 다 떨어져 간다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번에 꼭 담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요즘 연어롤에서 베이컨롤로 바뀌게 되면서 엄청 핫하더라고요. 이건 델리코너의 디엘티 하이롤러예요. 총 열 조각이 들어있고요. 여기 도톰한 베이컨에 로메인도 꽉 차있고 토마토와 치즈가 들어있네요. 코스트코 장보고 나면은 좀 왜인지 모르게 좀 허기가 지잖아요. 그럴 때 간편하게 먹기에도 좋을 것 같고, 날 좋을 때 집 앞에 공원이나 한강으로 가볍게 가족 소풍 나갈 때 그때 음료랑 챙겨서 돗자리 깔고 이렇게 노닥노닥 거리면 또, 어, 또 그렇게 먹는 재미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의 코스트코 추천템 어떠셨어요? 정말 더운 여름날은 진짜 우리 집안일도 손에 안 잡히고 사람이 좀 입맛도 떨어지고 좀 축 처지게 되잖아요. 그래서 같이 맛있는 거 먹고 좀 힘내자는 의미로 준비해 봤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다음에도 맛있고 유용한 정보 가지고 또 올게요. 요즘 더운 날 건강이랑 입맛 잘 챙기시고요. 남은 시간도 반짝이는 시간 되시길 바랄게요. 안녕.